사랑한 디자이너 박승건 씨. 예. 아니 근데 본인이 흥신끼왕이라고 출연을 자청하셨다고요?
저랑 이제 아주 자주 뵈고 하는 그 손앤박 나오셨는데 내가 쟤네들보단 더 웃길 수 있겠다.
예.
되게 좋았는데, 손앤박.
제가 저 패션계에서는 제가 더 좀 알려져 있거든요.
같이 모셨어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패션계 쪽이.
네. 박승건 디자이너가 태국어를 실제로 잘하시는 거예요?
네. 해요?
개인기예요.
아니, 태국말을 할 줄 아는 게 아니라 몇 마디는 정말 현지인들도 구분 못할 정도로.
그래요?
잘할 것 같아요.
สวัสดีค่ะ
나 태국 마사지 줄 알았어.
뭐야 이게?
สวัสดีค่ะแม่นาปีบายมีไหมนะคะ
진짜 톤이.
태국인하고 너무 닮았다는 거예요. 저를 다 태국말을 해요, 저한테 가면.
아, 그래요?
네, 그래서 그 친구가 실롬이라는 데를 가는데 이제 네가 택시를 타서 이거 다 실롬 뭐 소이송 낙하 이거를 네가 해라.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정말 가나 보자. 그래서 타가지고 제가 딱 타.
탔어요.
실람 소이송 낙하. 실람 소이송 낙하.
그래서
그게 뭐래, 그게 뭐래.
갔어요.
거기까지? 톤이 비슷하네, 진짜.
아예 그냥 태국분 같아요.
네.
실람 소이송 낙하.
그게 뭐래, 그 셀럽이 사랑하는 디자이너라고 소개해드렸잖아요.
네.
예.
뭐 공효진 씨, 해외로도 리안나, 네.
리안나가, 이한나 씨가 좋아해요?
예,
이한나 씨가 아니고 리한나.
그냥 한나리 얘기하시는 거 아니에요? 일간 리한나.
재미좋고 이한나 씨요.
이한나 씨, 한나리 아니에요?
리안나가 꼭 입고 싶다고 옷도 요청도 했고 리안나 스타일리스트가 이렇게 좀 연락도 오고 그랬거든요.
아, 진짜?
지코.
이거 현아 씨가 같이 입었어요.
아, 요 옷을.
저는 빨개 뮤직비디오 촬영할 때도 입었었어요.
그래요?
저희 쇼에도 보시고요.
아, 그 공효진 씨가 입어서 유행했던 얼룩말 무늬가.
효진이가 이제 오빠 이번에 돈 좀 벌겠어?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러냐 그랬더니 괜찮아 사랑이야? 거기에서 1회에 이것만 입고 나와요. 그래서 1회 이것만 입고 나와 2회까지도 나오는데 저희도 준비를 했죠. 이건 뭔가 조짐이 보인다.
느낌이 온다.
네, 건물 올리자.
근데요?
근데 이게 정말 그 며칠 안 돼서 그 동대문 시장에 다 나왔더라고요.
쫙
근데 저 어쨌든 완판되지 않았어요?
네네, 완판이 됐고 뭐 솔직히 효진이가 공효진 씨가 입으면 정말 그 파급 효과가
아, 엄청나요.
웬만하면 완판.
자, 이제 오랫동안 기다리셨습니다. 우리 자, 예.
정원근!
아, 앞에 조금 그 소개가 이게 좀 하다 보니까 갑자기 좀 댄스도 하게 되고 아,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근데 이분이 임성한 작가의 남자래요.
아, 그래요? 뭐 이게 또 그럴만한 게 오로라 공주,
압구정백야.
봤어.
압구정백야. 여기 지금 다 사실 연속으로 이렇게 좀 나오셨기 때문에.
네, 저도 사실 그냥 오디션 보러 오래해서 갔다가 임성한 작가님이 머리짓 듣고 싸워보라고 하시는 거예요. 갑자기요? 그랬더니 막 당기세요? 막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 기집애야, 너도 막, 야, 이 기집애야, 너도 막 이렇게 했어요.
여자 연기인데.
너가 기집애. 너 죽고 나 죽자, 어? 입는 것까지는 너무 좋았는데 이제 뽕이라 그러잖아요.
네. 네.
그걸 넣는데 되게 자존심이 상하더라고요. 남자들. 네. 근데 저게 인터넷에서 자꾸 안 없어져서.
아, 진짜 엘사 같네, 엘사.
근데 그거 진짜 좋은 거예요. 네, 그거
다 좋은데 저 사진만 없었으면 좋겠어요.